도넛 사용 설명서. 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
이 인물도 결국에는 자기 중심적으로 세상을 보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뭐 자기 연민 이제 그만하자 이런 얘기도 하긴 하지만 그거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좀 약간의 답답함도 있긴 있죠.
음, 사람, 인간 종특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자기가 그 아까 읽어드린 문장에도 나오지만 그런 피로함을 내가 원한다고도 썼고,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거부하지 않을 거야.
음,
나는 받아들이고 더 이거를 더 생각할 거야. 라는 것도 되게 많이 특이한, 그러니까 그 시니컬함을 받아들이는 것 자체도 드문 일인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음,
보통은 자기를 그 재밌었던 게 이 연구자의 발표 중에 모든 책은 다 어떤 긍정을 하고 끝나지 않냐라고 했는데 이 책은 사실 그게 없잖아요.
음,
<laughs> 긍정하지 않, 긍정하는 게 하나도 없이 끝나서 되게 어떤 재밌었어요.
네. 음,
그 전반적인 분위기가 나 다, 아, 모든 거에 대해 불만이 있고 삐딱하게 보는데 그거 숨기지 않을 거야 라는 말 같아서
음, 음.
그거의 절정이 다음에 읽어드릴 문장 같아요. 그 저희 둘 다 좀 공통적으로 뽑은 파트인데
제가 약간 앞부분을 좋아했었고, 살짝, 네.
네네, 저는 이제 마지막이 절정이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 후련하게 하는 말 같은 느낌이었는데
음, 그 두 개를, 두 부분을 좀 절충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네.
구십삼 쪽에 있는 내용이고요.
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나는 몰라. 알아도 행할 순 없어. 그건 내가 아니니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는지는 알아. 행할 수도 있어. 내가 되면 되는 거니까. 사람들이 뭉클할 때 난 소름이 끼쳐. 여러 명이 모여만 있어도 거부감이 일지. 어린이들이 웃으며 노는 소리에 두드러기가 돋고 갓난애를 귀엽게 인지하는 감각을 상실했어. 자식을 바라보는 부모 눈에선 자기 애만 보이고 손잡고 걷는 노부부의 모습이 안 입고 와. 이성도 동성도 예뻐 보이지 않고. 이혼은 생각해 본 적 있지만 결혼은 고려 대상도 아니지. 만족스런 자유가 있는데 거추장스런 성교에 목매는 것도, 남이 공차며 돈 버는 놀이를 구경하는 것도 전혀 이해가 안 가. 인류라는 종이 싫어. 싫어할 만하기에. 내 인종이 싫어. 맘 놓고 싫어할 수 있는 유일한 인종이기에. 내 나라가 싫어. 대놓고 싫어할 유일한 나라이기에. 내 자신은 그만 싫어하려고. 너무 쉬운 일이니까.
네, 기네요.
이게 웃으면 안 되는데 좀 웃기는, 웃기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되게 구구절절. 아, 누구, 누군가는 되게 공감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이 문장들을 읽고.
싫어, 싫어. <clears throat>
근데 저는 좀 구구절절 현재는 그렇지 않게 생각하는 문장도 있지만 대부분은 한 번쯤 느껴봤던 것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굳이 이게 이거를 생각, 이런 생각을 해가 아니라 이렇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분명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저는 사실 마지막 문단을 뽑았었는데 이 페이지에서 그 이유는 인류라는 종이 싫어라는 이 선언 같은 절규도 좋았지만 내 인종이 싫어, 맘 놓고 싫어할 수 있는 유일한 인종이기에 이게 이 사람이 모든 게 싫다고 쓰지만 사실은 어떤 혐오에 대한 예, 겸, 균형 감각이나 어떤 윤리적인 부분 버리지 않는 게 있어요.
네, 음, 음, 대상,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이 시니컬함을 많이 불편하게 느끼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두가 싫어라고는 하지만 모두가 싫다고 할 때 그 싫다는 대상을 말할 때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 주기는 싫어가 또 있는 것 같아서 이런 문장 때문에 제가 이 책을 좀 시니컬하고 불평이 많고 삐딱한 사람의 이야기여도 그거를 불쾌하지 않게 받아들인 거는 이 윤리적인 감각을 저버리지 않는 사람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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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세상에 대한 환멸이나 자본주의에 대한 환멸을 어떤 폭력적인 부분으로 드러내지는 않고 윤리적인 필터를 버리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음, 음, 음.
그게 어쩌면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마지막 어, 잃지 말아야 될 부분이라는 생각도 들고.
굉장히 논리적으로 불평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사실 좀 너무 빠져나갈 구멍 없이, 그러니까 구멍을 만들어 놓고 다 싫다고 하네.
음,
근데 어떤 사람들은 뭐 어린이들이 웃으며 노는 소리에 두드러기가 돋고 뭐 이런 거는 아이가 있으시거나 이, 이런 막 한창 노키즈존에 대한 비판이 음.
음,
났을 때는 이거를 민감하게 음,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신에 그거예요.
네,
이 사람은 그렇게 자기가 느낀다는 거지 그거를 표출하진 않거든요.
음, 음,
갓난아기들이 울 때 조용히 하라고 소리를 쳤다거나 어린아이들한테 뭐 가까이 오지 마라고 한, 한 건 아니고 그냥 내가 그렇게 느낀다.
음, 음.
근데 난 그거를 숨길 생각은 없다라는 거?
불편함은 느껴지는데 저는 분노는 거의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거 엄청 솔직한 문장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이 윤리적인 감각에 대해 두려움이 있는 사람이라면 사실 안 쓰고 음, 뺐을 만한 문장들도 보이는데 그렇지가 않아서 그게 되게 많이 솔직하다고 생각을 했고,
네, 네, 네.
약간 마지막 문단은 저는 되게 노래 가사 같다는 생각도 했어요. 뭔가 내 자신은 그만 싫어하려고 너무 쉬운 일이니까 라고 한 것도 되게 이 사람 되게 많이 생각을 하는구나.
음,
어떤 말을 할 때나 글을 쓸 때 한 번씩은 다 점검을 하고 쓰는구나.
음, 음. 아마도 이 사람이 이제 좋아하는 페르난도 페소아라는 사람의 성향 자체가 거의 완벽주의자를 고집하니까.
네. 네. 음. 그리고 그런 페소아의 되게 다중적인 자아 같은 거를 되게 좋아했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그 제가 뭘 찾아보다가 이분이 이때쯤에 아마 네 권 정도 책이 나왔다고 알고 있는데, 네네.
어떤, 음. 네. 이 김한민 작가? 네네네.
그게 어, 시선집이 두 권인가 나오고, 그리고 이 책이랑 아까 하나가 뭐였죠?
아, 카페 림보?
아, 네네.
네네.
그 두 책을 얘기를 하면서 어, 페소아 이명에 집중한 책이라고 얘기를 하긴 했었거든요.
네, 그 이명이, 아까 그 시선집은 민음사에서 두 권이 나왔고, 그 하나가 다른 분이었나?
네.
아무튼 동시에 거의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그 이명이라는 게 뭔지 아시죠?
음, 아, 네네, 네네.
찾아보셨죠? 되게 특이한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페소아라는 작가 자신의 자아를 분리해서 필명을 다 만들었는데, 네, 근데 그게 단순히 필명이라고, 가명이나 필명이라고 쓰지 않고 이명이라고 쓴 게 다 작가마다 정체성이 달랐던 거죠.
음, 백이십 개인가. 음, 음, 맞아요.
어떤 작가명은 여성이기도 하고, 어떤 작가는 페소아와 가장 가까운 캐릭터이기도 하고, 그거를 저도 그 시선집이 동시에 나왔을 때서야 이제 개념을 잡았었는데, 음, 이 김한민 작가가 페소아라는 사람에 대해서 왜 꽂혔는지에 대해서 사실은 이 책을 읽으면 좀 더 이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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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어떤 세상에서의 페소아라는 사람도 어쩌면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탈출구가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음, 드네요.
음, 네. 음, 맞아요.
그거랑 연결을 해서 더 보게 되면은 음, 음, 네.
음, 더 좀 이해가 좀 됐던 것 같아요.
이 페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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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그리고, 아, 네네. 그 김한민 작가가 페소아를 뭔가 전달하거나 이런 것보다 내가 경험한 페소아가 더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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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봤던 거, 경험했던 게 더 중요하고, 그래서 작가가 작가를 소개하는 일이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어, 김한민 작가가 페소아 글을 이제 번역을 하거나 그랬을 때 작가가 작가를 소개하는 그런 형태니까 그런 것들도 되게 좀 특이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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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어쩌면 조금 벗어난 얘기일 수 있는데 번역이라는 것 자체가 번역자를 통과해야 되는 작업인데 거기에서 온전히 대리인의 역할을 할 수 없다라는 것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렇죠.
나를 통해서 페소아를 소개한다라는 개념 자체가 이게 무슨 직역이냐 의역이냐 이런 논란 자체에서 벗어나서 이거는 한 사람을 통과해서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나는 작가가 작가를 소개하는 거다라는 거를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을 수도 있겠네요.
음, 음, 음. 그래서 강연하는 게 부담되신다 그러던데.
음, 왜냐하면 그 자기가 얘기하는 게 어쩌면 페소아에 대한 정확한 얘기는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음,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개념을 갖는 분이면.
음,
구십삼 쪽 자체는 되게 패기 있는 파트이기도 하고 좀 이 책에서 폭발하는 부분이라 이 페이지 자체는 사실은 다 읽어드릴까 하다가 조금 이제 책을 안 읽은 분들도 또 좀 찾아서 읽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줄여서 읽어드리는데, 그러니까 일부만 읽어드리는데 페이지 자체가 좀 가, 이, 어떻게 보면 이게 만약에 전시였다면 이 그림과 이 페이지 자체가 되게 전시, 그러니까 하나의 작품 혹은 이 페이지의 구성 자체가 하나의 작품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음, 네, 네, 네. 음, 하나? 음, 음,
왜냐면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그냥 지금 읽어드리는 거가 호흡을 딱히 이렇게 저는 맞춰서 읽진 않았는데 행가리가 약간 시처럼 되어 있긴 하잖아요.
네,
단, 이렇게 문장 단위로 행가리가 되어 있고 단락들도 의미가 있는 구분으로 되어 있고 그림과의 배치도 분명 생각을 했을 거기 때문에 어떤 작품집 안에서 텍스트가 부연이나 어떤 설명적인 기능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시각적으로도 되게 네, 그거 자체가 하나의 작품으로 기능을 한다라는 생각을 해서 역할을 한다는 생각을 해서 이 책은 한번 서점에서 보시면 어떤 저희가 얘기를 하는지 아실 것 같아요.
음, 네, 음, 공간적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서점에 가면 이게, 음, 랩핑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랩핑되어 있죠. 그럼 사서 <laughs> 보셔야 되는 <laughs> 도서관에서 보시거나 <laughs> 네, 사서 그리고 좀 조금 그런 좀 약간 세속적인 얘기인데 이거 되게 싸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어, 저도, 네, 네, 네.
만 오천 원. 사실 요즘 이게 이천십육 년에 나온 책이면 그닥 오래된 책도 아닌데 이 퀄리티, 그러니까 장정의 퀄리티에 비해서도 싸다는 생각을 해서 좀, 어, 이거는 좀, 좀 모자란 얘기인데 <laughs> 가성비라는 측면에서 되게 어, 이거 좀 미안한 느낌 드는 가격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네. 그쵸. 음, 음. 가성비가 좋네요.
네.
그림들 중에 이거 문장은 아니었고 좀 몇 쪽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음, 되게 좋았던 표현 중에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창문하다.
아, 네. 그 언어에 대해 얘기할 때 신, 저는 처음 듣는 그 오십팔 쪽, 오십팔 쪽에 처음 배운 프로, 포르투갈어 동사 이렇게 하면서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동사의 뜻이 창문하다이고 그 오른쪽 페이지에 네, 어떤 사람?
네. 네. 그림.
이게 남잔지 여잔지 사실 구분이 안 가거든요. 뒤에 머리를 묶은 것 같긴 한데 딱히 네, 성별을 여성 같기 처음에 봤을 땐 여성인 줄 알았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좀 무의미한 것 같고 어쨌든 어떤 창문에서 턱을 괴고 밖을 보는 사람의 그림이고 이 왼쪽 페이지에 창문하다라는 포르투갈어 동사가 나와 있는데 이게 우리한테는 없는 말이잖아요.
네. 모르겠어요. 성별을. 음. 음. 네.
창문하다가. 그러니까 마치 어 근데 이제 공간이랑 연결된 거라서 비슷한 말이 뭐가 있을까요?
사색하다? 좀 다른 느낌이죠. 음. 비슷한 게 없어서 그냥 와닿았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니까 이런 식의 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창문하다라는 말은 없는데, 그러니까 창문에 창문 밖을 보면서 사색하다라는 게 지금 창문하다라는 걸로 합쳐진 것 같은데, 직접적, 왜 우리도 어떤 우리나라만의 문화가 섞여 있는 동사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뭐 속담 같은 것도 그런 게 많고, 그러니까 뭔가 있을, 분명히 찾으면 비슷한 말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런 동사 같은 거, 왜 관용구가 그런 게 많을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음. 네. 음, 음.
뭔가 뭐 옛날 요즘 잘 안 쓰는, 아 지금 머릿속으로 다 비속어만 <laughs> 떠올라가지고 말을 못 하겠는데, 아니 왜 욕설 중에도 병증이랑 연결된 것들 있잖아요.
시원하게 하세요. <laughs>
뭐 아유 예를 들어 뭐 아 그, 그 중에 고른다면 굳이 뭐 능지처참하다 이런 말도 사실 없는 다른 다른 나라에는 없는 동사인 거잖아요.
어떤 거죠? 음. 어, 음,
왜냐면 이건 우리나라에만 있는 형벌 중에 하나가 동사화가 된 거니까.
사지를 찢어버리겠다.
네, 근데 그걸 이제 부연해야 외국만 문장으로는 할 수, 알 수가 있겠죠.
음,
근데 제가 받은 느낌은 그 사람, 그 나라의 풍경 중에 하나가 이게 동사화된 것 같아서, 네, 우리나라에도 분명 이런 어구가 있을 텐데 지금 머리로는 다 안 좋은 것만 떠올라서 <laughs> 아름다운 말이 있을 법도 한데 좀 생각이 안 나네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음,
어쨌든 그런 고유한 특성을 가진 동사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창문하다라는 말만 보면 이게 뭐야 싶지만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 뭔지 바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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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뭔가 어, 좀 다른, 네, 네.
좀 이국적인 풍경이죠.
그리고 너무 좋은 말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나라엔 이게 없, 없는 말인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런 풍경을 가질 수가 없으니까.
음,
우리는 지금 막 발코니나 베란다에서 무언가를 즐기는 그런 문화가 없잖아요.
음, 네.
기능적인 부분이고 심지어는 베란다를 다 없애버리는 <laughs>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실내 생활과 사생활을 <laughs> 보호받는 걸 더 택하기 때문에 이 나라에서 볼 수 있는 풍경이랑 연관된
음, 음, 그쵸. 그, 이 창문하다 보면서 약간 사람과 사람 간의 어떤 경계가 있잖아요.
네.
이게 어린 시절 생각해 보면은 그 경계가 되게 얕았거든요. 근데 지금 되게 경계가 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어, 네.
이걸 보면서 더 그 생각이 많이 났어요.
맞아요. 저는 일본에 처음 가고 기차, 열차 타고 도심으로 들어가면서 좀 놀랐던 게 거의 모든 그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에 발코니에 다 빨래를 널어놓은 거예요.
음, 네.
근데 우리도 분명 옛날에 그랬는데 이제는 제가 왜 놀랐냐면은 일본이라는 나라가 오히려 사생활에 더 폐쇄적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어떤 범죄의 위험도 우리나라랑 크게 다르지 않고, 근데 우리나라는 특히 여성인 경우나 혼자 사는 가구의 경우에는 자기의 옷을 속옷도 그렇고 그냥 옷도 그렇고 그걸 밖에 내놓음으로써 여기 사는 사람에 대한 정보를 준다, 노출시킨다고 생각해서 저도 베란다가 있는데 거기에 안 널거든요, 옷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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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냥 다 실내에 널고, 이거는 근데 딱히 또 일 인 가구의 느낌도 아니고 가족이 있는 경우도 빨래가 밖에서 보이는 풍경이 이불 말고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음,
그냥 아파트 단지를 지나가도. 근데 일본은 다 밖에 빨래를 널어놔서 어, 이거 되게 사실 편, 평범한 풍경인데 우리나라에는 지금 다 없어진 풍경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예전에는 그래서 옆집 아저씨가 삼각을 입는지 사각을 입는지 그 속옷의 취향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드러났잖아요.
어, <laughs> 맞아요. 그리고 그게 보이는 게 이상하다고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제가 사는 이제 동네 같은 경우에 좀 오래된 동네라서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동네 자체 나이가 되게 많은 동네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오래된 집들이 많은 건 아닌데 그냥 돌아다녀 보면은 음, 나이가 많은 동네이긴 해요. 이사 가지 않고 되게 한 동네에서 오래 사셨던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그런 격차가 되게 많이 느껴져요.
네.
저희 막 아래 맨 밑에 집 같은 경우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 통로 있거든요.
음.
거기는 이제 빌라 밖에 거기서 빨래를 그냥 말리고 계세요.
네. 어, 맞아. 근데 그게 특이하게 느껴지잖아요.
네, 지금 되게 특이하게 느껴져요.
마치 그리고 공적인 공간에, 그 공유하는 공간에 사적인 걸 내놓은 이상한 느낌이 들 수도 있고, 그 아파트 복도식으로 된데 이제 자기 집 내놓는 경우 잘 없잖아요.
음. 네.
그거 되게 공유 공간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리고 저도 제가 사는 그 건물도 오래 사신 분들이 계셔서 나이 드신 이제 할아버지 분들이 계시는데 문을 열어놓고 지내세요, 여름에.
음. 음. 네. 음.
근데 그것도 되게 이상하잖아요.
음. 맞아요.
사실은 근데 옛날에는 좀 다 집 문 열어놓고 지냈던 것 같은데 여름에 그게 타인에 대해서도 민폐라는 느낌도 있고 자기 자신도 문을 열어놓고 산다는 것 자체가 지금 좀 통용되지 않는,
음. 음. 왜 그렇게 바뀐 걸까요?
이게 근데 저도 그 일본 처음 가고 나서 깨달았어요. 아, 어느 순간 나는 빨래를 밖에 널지 않는 게 자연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아.
음.
한 어릴 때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만 해도 어, 빨래를 베란다에 널지 않는 게 이상한 거였던 것 같은데 밖에서 보이지 않게 너는 거에 지금 좀 익숙해진 느낌?
음.
뭐 각박해져서 그럴 수도 있고 미관상일 수도 있고.
음. 저는 약간 미디어의 역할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떤 범죄의 예방책으로 공유된 게 범죄자에 대한 그런 제재가 아니라 범죄를 예방해야 돼요 라는 개개인에 대한 의무와 책임으로 바뀌어가는 것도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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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문 단속 잘합시다 이런 얘기 한때 되게 돌았잖아요.
새마을 운동 같은데.
네. 근데 마치 도둑질 당하면 너도 부주의해서야 라는 거랑 비슷한 맥락?
그 책임을 너무 피해자한테 떠넘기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 않나.
어느 순간 그게 현실적으로 맞는 방법이라 했더라도 단속의 대상이 다른 방향으로 갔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근데 생각해보면 어, 어, 우리가 어떤 거에 좀 놓쳤구나라는 생각 자체가 이 창문하다에서 별 얘기를 다 하네요.
음.
아무튼.